안녕하세요. 부동산 큰손 천송입니다. 저는 오늘 평택 화양지구에 나와 있는데요. 화양지구의 최근 모습은 또 어떻게 변화되어 있을까요? 촬영을 나오는 저도 화양지구가 모습이 많이 변화되고 있다 보니까 저도 신이 나는데요. 여러분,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 현장은 화양지구의 9-2블럭 푸르지오 센터파인, 이제 막 선착순 분양이 시작된 아파트 단지이죠. 그리고 앞쪽으로는 또 단독주택 용지들이 들어오는데요. 화양지구의 변화되는 모습 지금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저랑 함께 보시죠. 여의도 면적과 비슷한 84만 평 규모로 개발 중인 화양지구 남단에서 드론으로 내려다보니까 화양지구 전체가 동시다발적으로 공사가 진행 중인데요. 아파트 단지 중에서는 가장 남쪽에 위치한 공동주택용지 9-2블럭은 평택 푸르지오 센터파인 공사 현장입니다. 단지 외곽에 펜스가 설치돼 있고요. 지하층 굴착 공사가 시작된 것으로 확인이 되네요. 851세대 규모의 평택 푸르지오 센터파인은 입주할 때까지 계약금 딱 5% 납부 조건으로 선착순 분양 중에 있고요. 2026년 11월 입주 예정입니다. 9-2블럭과 북쪽으로 맞닿은 9-1블럭에는 신영 지웰이 올해 상반기에 분양 준비 중이라고 하는데요. 아직 분양과 착공은 하지 않은 상태고요. 부지 내 토사 반출 작업이 한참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약간 멀리 보이기는 하지만 9-1 그리고 2블럭, 서쪽으로 맞닿은 8블럭은 평택 화양 서희스타힐스 1차 공사 현장인데요. 타워 크레인도 설치가 돼 있고 또 지하층 건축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인데 아직 지상골조 공사는 시작되지 않은 것으로 보이네요. 1554세대 규모로 분양 완판됐고요. 2026년 7월 입주 예정이죠. 9-1블럭 북쪽의 7-2블럭은 포레나 평택 화양 공사 현장인데요. 동별로 차이는 있지만 지상 3층에서 6층 정도 공사가 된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995세대 규모로 분양 완판됐고요. 2025년 11월 입주 예정이죠. 7-2블럭과 맞닿아 있는 초등학교 부지에서도 지하층 굴착 공사가 시작된 것으로 확인이 되는 걸 보아서 2025년 9월 개교 일정에 차질이 없을 것 같고요. 7-2블럭 북쪽의 7-1블럭은 평택 화양 휴먼빌 공사 현장인데요. 역시나 동별로 차이는 있지만 최고층인 29층 높이까지 골조 공사가 마무리 중인 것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1468세대 규모로 분양 완판됐고요. 2025년 8월 입주 예정이죠. 7-1 그리고 7-2블럭의 서쪽은 중심상업지역인데요. 중심상업지역 내 내부 도로 그리고 블럭의 윤곽이 확인 가능한 수준까지 토목공사가 진척이 됐네요. 중심상업지역 북쪽은 평택시청 안중출장소 이전 부지인데요. 부지와 접해 있는 중앙공원과의 경계선이 분명하게 보일 정도로 부지 조성 공사가 마무리된 것으로 보여지네요. 올해 하반기에는 착공을 해서 2025년 준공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안중출장소 이전 부지 바로 옆은 종합병원 부지예요. 안중출장소 부지랑 마찬가지로 부지 조성 공사는 마친 것 같고요. 올해 착공해서 2025년 개원 예정이라고 합니다. 종합병원 부지 옆은 업무시설 용지인데요. 업무시설 용지의 부지 조성 공사는 진행 중인 것으로 또 보여지고요. 이 부지들을 둘러싸고 있는 중앙공원 내 호수공원에서도 공사가 진행 중인 것 같네요. 중앙공원 서쪽은 근린공원과 유수지도 윤곽이 선명하게 확인이 되고요. 유수지 북쪽은 고등학교 부지예요. 2027년 3월 개교 예정입니다. 고등학교를 둘러싼 단독주택용지 북쪽에 위치한 6-2블럭은 평택 화양 동문디이스트 부지이고요. 753세대 규모로 올해 4월 중 모델하우스 오픈 예정이라고 하네요. 중앙공원 북쪽의 단독주택용지 역시 구체적인 윤곽이 확인이 되고요. 공사 현장 사무소 시설들이 들어선 고등학교 예정 부지도 보이고요. 고등학교 예정 부지 북쪽은 또 중학교 부지고요. 중학교 부지의 서쪽은 초등학교 부지입니다. 초등학교와 중학교 부지는 공사가 시작된 것으로 보이고요. 2025년 9월 개교 일정에 차질이 없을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 부지 북쪽의 공동주택 용지 3블럭은 평택 화양 서희스타힐스 2차 부지죠. 4월 16일 모집 공고를 시작으로 청약 일정에 돌입했는데요. 815세대 그리고 일반 분양 세대는 390세대이고요. 2027년 12월 입주 예정입니다. 중학교 부지 북쪽 공동주택 용지 4블록은 이편한 세상 하이센트 공사 현장인데요. 동별로 차이가 있지만 18층에서 한 25층 정도 건축이 진행 중인 것으로 확인이 되네요. 916세대 규모로 분양 완판됐어요. 2025년 9월 입주 예정입니다. 3블럭 서부 쪽의 2-1블럭은요. 이편한 세상 평택 라씨엘로 공사 현장입니다. 층수는 동별로 큰 차이가 없고 가장 높게 건축된 동은 25층 정도로 확인이 되네요. 1063세대 규모로 분양 완판됐고요. 2025년 9월 입주 예정입니다. 화양지구 북서쪽 끝에 위치한 5블럭은 힐스테이트 평택 화양공사 현장인데요. 잔여세대 선착순 분양 중인 단지로 지하층 공사 중에 있고요. 1571세대 규모로 2026년 3월 입주 예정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화양지구 내에 변화되는 모습 함께 보셨는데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실장님, 푸르지오나 화양지구의 아파트들이 궁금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1688-4420 부동산 큰손 천송이에게 전화주세요.